그리고 이건 국민건강보험과 함께 걸어온 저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전 1957년생입니다. 당시만 해도 의료 환경은 매우 열악했죠. 병원비는 비쌌고 의료시설도 부족했으니까요. 특히 전쟁 직후였던 1950년대는 지금처럼 의료체계가 구축되어 있지 않아서 병에 걸린 사람들은 많았지만 치료를 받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그러다 1963년에 의료보험법이 제정됐습니다. 하지만 당시엔 적용 방식이 사회 현실에 제대로 맞지 않았고 결국 유명무실해지고 말았죠. 2000년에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생겼던 게 기억나요? 그 전까지만 해도 조합도 많고 보험도 뭐 여러 군데 나뉘어 있어서 좀 복잡했거든요. 근데 다 하나로 통합되면서 재정도 한데 모이고 운영도 훨씬 더 효율적으로 바뀌었죠. 맞아요. 그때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가 생기면서 어르신들이 많이 안도하셨던 기억이 나요. 노인성 질병으로 혼자 생활하는 게 어려운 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분들을 위한 지원 사업이 생기게 된 거죠. 100세 시대라고들 하는데 뭐 가족들도 뭐 옛날처럼 그렇게 힘들게 병간호 걱정만 하는 그런 세상은 아니니까요. 세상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. <laughs>